자, 안녕하세요. 부동산 공법 강의하는 고상철입니다. 이게 9월 달에 13일 날, 그러니까 바로 지지난인데, 일주일 전이죠. 일주일 전에 9월 13일 날, 제가 지금 촬영하는 날이 지금 일주일이 안 된 날짜라서 9월 13일 날 시행령이 공포되면서 원래는 그때 예정 공포하는 게 11월 달에 시행을 하겠다라고 예고는 했었는데 시행령이 좀 앞당겨서 지금 시행이 된 거라 요 부분이 공인중개사 시험에서는 들어가는 부분이에요. 공인중개사 시험에서는 아예 들어가기 때문에 요 부분 한번 개정된 게 뭐냐, 요 두 가지 정도가 있었거든요. 시험과 관련된 거는. 그래서 그 관련된 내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부터 볼까? 두 번째 개정된 게 첫 번째가 일조 제한이 하나 개정됐고요. 동물병원의 분류가 기존에는 그냥 동물병원은 2종 근생이었었어요. 무조건 2종 근생이었는데 2종 근린생활시설을 바닥 면적이 300 미만이면 1종으로 300 이상이면 2종으로 구분하겠다. 요게 개정된 거고, 일조 제한은 정법 방향의 일조 제한을 예를 들어서 10m, 9m 이하면 1.5m를 띄었는데 그 9m가 10m로 개정됐다. 이 두 개가 개정됐다는 뜻이에요. 일단 공부를 했던 사람은 요거만 아시면 돼. 근데 개정된 이유에 대해 설명을 드릴 거니까 한 5분 정도 안에 끝낼 테니까 간단하게 보시고 혹시라도 시험에 나오면 아, 요거였지 라고 들어봤던 것 때문에 찍을 수 있을 거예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게 해가 어디서 떠요? 이게 항상 우리가 말하는 그 동서남북을 할 때 해가 떴다 그러면 이 오른쪽이 동쪽이고 왼쪽이 서쪽이고 아래가 남쪽이고 북쪽이잖아요. 그럼 해가 동에서 떠서 서로 진다고 배웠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건물을 지을 때 햇빛을 바라보는 거죠. 햇빛을 바라보는 거니까 일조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 제한이 뭐가 바뀌었냐? 얘가 바뀌었어. 자, 해는 어디서 떠서? 동쪽에서 떠서 어디로 져요? 서쪽으로. 그럼 여기가 동쪽이니까 동쪽에서 떠서 서쪽으로 이렇게 지는 거라고 전 배웠어요. 근데 지구가 도는 거지 해가 도는 게 아니잖아. 그래서 자전하죠. 근데 자전할 때 축이 이렇게 해서 몇 도 기울어져 있냐면 23.5도가 기울어 있어요. 이 상태가 아니라 이렇게 기울어 있어서 여기 지구본, 우리나라 지구본 보이죠? 이렇게 돼 있어. 그러면 요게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지구는 여기가 이제 자전축이니까 이렇게 되는데, 그러니까 얘가 이쪽으로 오게 되면 약간 기울어. 23.5도를 이렇게 기울어요. 그러다 보니까 해가 동쪽에서 뜨는 게 아니라 가만히 있는데 얘가 자전하면서 공전하잖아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해가 어떻게 지는 것처럼 보이냐면 이렇게 지는 것처럼 보여요. 다시 한번 보여줄게요. 이렇게. <laughs> 너무 빨랐네. 이렇게 지는 것처럼 보이는데, 그러면 내가 만약에 창문을 만들면 동쪽을 보고 있으면은 얘가 이렇게 가니까 오후에는 안 보이죠.
그리고 서쪽 보고 있으면 오후에만 보이죠. 근데 남쪽 보고 있으면은 아침부터 오후 저녁까지 계속 보겠네. 그럼 무슨 쪽을 보고 있어야 되겠네? 남쪽을 보고 있어야 햇빛을 많이 받는구나 해서 남향이란 말을 썼단 말이에요. 이 23.5도 때문에 남향이란 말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자, 요 23.5도 기울어져 있는 것 때문에 일조 제한이 필요한데, 그럼 일조 제한을 햇빛을 받아야 되는 지역은 우리나라 용도 지역 중에 도시지역일 건데, 도시지역은 주, 상, 공, 녹인데 그 중에 어디는 햇빛을 안 받아도 상관없어요. 녹지는 안 받아도 상관없지만 주상공에 일하는데 햇빛 받을 필요 없잖아. 그래서 주거지역이 문제가 되는 거고, 주거지역은 전, 일, 준인데 상업기능 있는 애는 지워야죠. 그래서 전용주거, 일반주거란 단어가 가장 중요한 단어야. 그래서 전용주거, 일반주거 안에 모든 건물은요, 일조 제한을 받을 건데, 만약에 여기서 전용주거랑 일반주거란 말이 없이 일조 제한을 쓰는 거는 공동주택일 때만 적용하는 거야. 여기서는 높이가 개정되기 전에는 자, 9m 이하면 1.5m 이상을 후퇴해서 짓고, 9m를 초과하는 부분은 1.2분의 1 Hm, 높이의 절반 이상을 띄워서 지어라. 그리고 사선 제한은 삭제됐기 때문에 신경을 안 써도 돼요. 그러면 이 건물을 보면 A하고 B 중에 자, 여기가 동쪽이고 서쪽이면 해가 이렇게 떠서 일로 안 가고 이렇게 지죠. 어디로 기울어 있어요? 남쪽으로 기울어 있어. 그럼 햇빛을 못 받게 되는 애가 있단 말이에요. 누가 못 받는지 보세요. A가 햇빛을 못 받게 돼요? B가 못 받게 돼? 이거 맞춰야 돼. A가 못 받죠? 왜 그러냐면 여기 사선이 생기면 여기 부분은 까매져요. 햇빛을 못 받아. 그럼 A가 햇빛을 받기 위한 방법은 B를 치워야죠. B를 뒤로 치워야 되니까 B는 앞쪽이 여기가 무슨 쪽이죠? 북쪽이잖아. 그럼 정북 방향에 인접대지 경계선에서 얘가 뒤로 이렇게 잘 봐요. 얘가 이렇게 후퇴하면 햇빛 받을 수 있겠네. 이 거리를 1.5m를 띄고 9m까지는 갈 수 있다. 요게 지금 현재 높이, 그 제한이었어요. 근데 만약에 더 올라가면 높이 절반 뛰라는 얘기거든요. 이거 자세하게 해볼게요. 자, 여기 얘가 마주보고 있을 때 A하고 B가 있을 때 얘 A가 햇빛을 못 받으니까 B가 어느 방향에서 뒤로 가라고 그랬어요? 북쪽 방향에서 뒤로 가라 해서 얘가 1.5m를 뒤로 이제 쭉 오라는 거야. 1.5m를 왔을 때 이게 9m까지는 높이 올라가도 되는데, 우리나라는 보통 이 9m라는 것 때문에 층을 많이 지려고 다 3m로 한 층을 졌어요. 3m, 3m, 3m. 그럼 여기까지가 몇 m인 거죠? 9m야. 그럼 9m까지는 몇 미터를 뛰면 되냐면 1.5m를 뛰면 돼요. 근데 내가 한 층을 더 짓겠다. 그러면 3m가 더 올라가면 9m에다가 3 더하면 몇이요? 12m야. 그럼 9m를 초과했잖아요. 그럼 이거에 2분의 1을 떼야 돼. 2분의 1이면 6m죠. 그럼 이게 1.5에다가 몇을 더 가야 되네? 4.5를 더 가야 되죠. 그럼 여기가 4.5m가 뒤로 뛰어가는 거야, 이렇게.
여기가 뒤로 쭉 들어가야 돼. 그럼 여기는 건물 지으면 안 돼요. 그래서 요게 우리 일반적으로 말하는 이걸 우리 베란다라고 그래요. 이 베란다 면적이 나오는 건데 내가 하나 더 짓겠다 그러면 3m 더 올리면 15m죠. 15m의 절반은 7.5. 그럼 여기 7.5m가 더 가야 돼. 그럼 건물이 이렇게 져야 돼요. 그래서 이 계단식 형태로 나올 수밖에 없는 게 이 땅이 어느 땅일 때만이라고 그랬죠, 제가? 그래, 어디 어디? 전용주거랑 일반주거. 전용주거, 일반주거 건물 보면 전부 다 건물이 올라가다 꺾였어, 이렇게. 꺾였어. 꺾였죠? 사선제한 받은 거야, 이게. 도로 사선, 그 일주어 사선. 그러면 요 규정이 있었는데 잘 보세요. 자, 여기서 하나 물어볼게. 그럼 여기 1.5m 이 공간이 아깝죠? 아깝잖아. 그러니까 여기다 주차 넣는 거야. 그래서 북쪽 방향에 주차장이 다 있는 거예요. 나중에 보시면 주차장 보면 주차장이 있으면 북쪽인 거예요. 근데 이게 우리나라 주차장 한 면이 1.5m가 아니라 2.5에다가 5m예요. 그럼 여기 1m 정도가 들어가야 되잖아. 그래서 건물이 이렇게 나왔다가 들어가는 건물이 여기가 비어있는 건물 있죠. 왜 하필 들어왔다 다시 나오니? 이게 주차장 집어넣으려고 하는 거야. 그래서 얘가 주차장 보이죠? 그럼 이쪽이 북쪽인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들어가서 1층, 2층, 3층까지는 가는데 여기서부터 여기가 9m잖아요. 근데 저기는 12m라 6m를 뒤로 가야 되는 거야. 이렇게 건물을 지어야만 됐었던 게 문제가 생겼는데 잘 보세요. 만약에 3m로 안 하고 나는 4m로 하고 싶어 그러면 얘는 8m 간 다음에 여기서 꺾여야 되죠. 그러면은 많이 못 지니까 3m로 하고 3m로 하고 3m로 해야 건물을 많이 짓잖아. 그래서 우리나라 <laughs> 주택은 거의 대부분이 3m였던 거예요. 그럼 이제 그 무슨 문제가 생기냐? 여기서 얘가 자고 있었어. 자고 피곤해가지고 일하고 왔는데 요 윗집 애가 얘가 5살짜리인데 죽이고 싶은 5살이라고 그러죠. 얘가 계속 왔다 갔다 그러는 거야. 계속 왔다 그러면 이 사람 어떻게 해요? 잠 못 자죠? 얘 일어나가지고 찾아가자. 갔는데 죄송해요, 죄송해요. 매트를 깔았는데도 안 돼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다시 내려갔어. 근데 한 2시간 있다 또 지랄을 하는 거예요. 그럼 이 사람 힘들죠. 그럼 여기서 바닥에다 뭘 깔아야 되는데 이게 보통 3m다 보니까 2.7m 정도 돼서 요 정도 두께를 갖고 있다 보니까 방음 시설 하기가 곤란하다. 야, 근데 그러면 이걸 10m로 바꾸면 3.3이 될 거 아니에요? 3.3? 그럼 30cm가 더 두꺼워지는 거죠. 그럼 방음 처리가 좀 돼서 소음 정체가 덜하지 않겠냐. 그래서 개정하겠다. 9m가 아니라 얘를 몇 메다로? 10m로 개정하겠다가 입법 예고가 돼서 11월 달에 시행하겠다라고 예고해놓고서 이번에 9월 13일 날 그냥 확 발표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건물 짓는 거는요, 전부 다 이제 10m니까 소음에 있어서는 약간 예전보다 좋아질 거다. 그래서 앞으로 건물을 지은 거 살 때 2023년 9월 13일 이후에 사업계획, 예를 들어서 건축 허가 받은 건물들은 저 10m 적용을 받는 거예요.
이해 되신 건가요? 이 건물도 마찬가지. 여기가 주차장이니까 여기가 뭐겠네? 그렇죠. 9m고 이렇게 됐었단 말이야. 근데 이제 이 9m가 아니라 몇 m로 바뀌는 거예요? 10m로 바뀌니까 이게 3.3m로 바뀌는 거지. 이렇게 좋아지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건축할 때 약간은 소음을 좀 줄일 수 있는 형태다. 이게 옛날에는 자, 여기 주차장 있는 거 봐서 이쪽이 북쪽이죠. 그래서 건물이 들어왔다가 안으로 들어갔던 거지. 근데 여기 불법 보이죠? 이게 위반 건축물입니다. 이거. 그럼 이 1조 제한은 어디서만 받는다고? 전용주거랑 일반 주거에서만 받는다. 요게 개정되는 사항이다. 그래서 건축물 대장에는 이런 차이가 나온다. 요게 2월 달에 개정된다라고 규제 개선 방안 나왔던 자료인데 제가 수업 시간에 한번 보여드렸었는데, 예를 들어서 규제 개선할 때 층고 상향을 고려해서 높이 제한 완화해 주겠다. 공유주거 관련 임대형 기숙사 새로 만들겠다. 그리고 소규모 동물병원 용도 분류를 재편하겠다라고 했던 게 이번에 시행을 한 거예요. 그래서 여기 층간 소음 기준 등 층고 상향을 고려한 높이 제한 완화해서 보시면 건축법은 일반적으로 건물의 높이를 제한하지 않고 있으나 전용주거, 일반주거 내에 정북 방향으로 일조 제한 받을 때 이격거리가 있는데 그 9m를 개선해서 10m로 완화하면 층고가 3.3m가 되기 때문에 30cm가 늘어나기 때문에 조금 더 소음이 조금 더 좀 방지할 수 있는 좀 더 재료를 쓸 수 있을 거다. 그래서 요 9m를 현재 10m로 개선한 거예요. 법조문은 이렇게 생겼어요. 전용주거, 일반주거의 건축물을 건축하는 경우에 정북방향 인접대지 경계선으로부터 9m 이하 부분은 1.5m 이상을 띄고 9m를 초과하는 부분은 높이의 2분의 1 이상을 띄도록 하던 것을 앞으로는 10m 이하인 부분일 때 1.5m 이상, 10m를 초과할 때는 2분의 1 이상. 그래서 9m를 10m로 바꿨다. 요거 하나가 법조문이고요. 그리고 동물병원이라는 게 있었을 때 이 동물병원이 이종근생으로 분류되다 보니까 이종근생은 일반적으로 동네에 많이 못 들어와요. 그러다 보니까 동물병원을 전부 다 상업적으로 가야 되는 경우가 생겨서 안 되겠다. 소규모인 경우에 용도를 바꾸자. 그래서 이종근생 용도로 분류가 돼 있던 동물병원하고 동물미용실이 동물 위탁관리업을 위한 시설 가운데 바닥 면적이 300제곱미터 미만이면 일종 근생으로 해서 동네 전용 주거에도 들어올 수 있게 이렇게 해주겠다. 이게 이 말이에요. 그리고 우리 임대형 기숙사 있죠. 일반 기숙사였었는데 임대형 기숙사는 현재 신설됐기 때문에 이걸 우리 코리빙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임대형 기숙사가 신설이 됐다라는 거 요거 한 개랑, 그리고 기존에 반려동물 인구가 계속 늘어서 지금 1000만 시대가 넘었는데 이 동물과 관련된 병원, 미용원이 일종, 일반 병원하고 미용원은 1종 근생인데 이 동물병원이 2종 근생으로 돼 있어서 이게 동네에 많이 못 들어왔어요. 왜? 2종 근생은요, 전용 주거 지역에서 안 되고 일반 주거 지역에서는 조례 허용한 데만 되고 준주거는 가능했었어요. 그래서 거의 대부분이 준주거가 있었어. 근데 작은 거 300제곱미터 미만인 것들은 뭘로 해서 1종 근생으로 보내서 야, 전용주거, 일반주거, 준주거 다 가능하게 해주겠다. 그래서 앞으로 동네에 동물병원하고 동물미용실 엄청 생길 겁니다. 기존에 못 들어오던 입지에 얘가 들어올 수 있어서 앞으로 기억하세요. 올해 말까지 동네에 동물 미용실이나 병원 한두 개는 꼭 볼 거다. 왜? 일종 전용주거, 일반주거에다 다 가능한 걸로 바뀌었기 때문에. 왜? 300 미만, 300제곱미터면은 몇 평이죠? 90평이죠? 그러니까 보통 이제 그 정도 되는 건 다 들어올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현재 개정이 돼서 이 동물병원이 전부 다 상업 지역에 가 있어야 되니까 우리 아파 죽겠는데 이거 찾아가는데 너무 오래 걸린다. 그래서 인구는 많아졌는데 왜 얘는 못 들어오냐 해서 개선한 거예요. 그래서 300제곱미터 미만의 동물병원하고 미용실은 1종 근생으로 분류해서 전용 일반 주거에 무조건 들어올 수 있게 해주겠다가 이번에 개정된 사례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아까 1조 사선은 원래 9m일 때 1.5m 뛰어서 갔었는데 요 9m를 뭘로 바꿔준 거예요? 10m로 바꿔줘서 요게 이제 점점 커진 거죠. 여기 두께가 30cm 더 늘었다. 그래서 층간소음을 조금이라도 줄일 수 있게 하겠다라는 게 개정된 거라서 2023년 9월 13일 개정된 부분이 현재 9m를 몇 미터로? 10m로, 동물병원이 300 미만은 1종, 300 이상이면 2종 근생. 자, 이해가 됐으면 암기해야죠. 그 두 개만. 됐죠? 정리합니다. 자, 1조 제한은 전용 주거의 일반 주거의 모든 건물은 정북 방향에서 인접대지 1.5m를 뛸 때 9m까지였던 거를 몇 미터로? 10m. 10m를 넘을 때 이상일 때에는 높이 절반을 띈다. 그리고 동물병원하고 미용실은 300 미만이면 1종 근생으로 허용해주겠다. 300 이상이면 2종 근생이다. 요게 개정된 사항입니다. 이해되셨죠? 자, 일단 개정 강의가 이제 앞으로는 거의 없을 거예요. 시험이 내일 모레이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개정되는 부분은 반영하기가 쉽지가 않을 거예요. 왜? 문제를 만들면서 그것까지 반영할 여력이 없기 때문에. 이해되셨죠? 자, 이것으로 올해 공법 개정 강의는 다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